안녕하세요, 매드킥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뉴발란스 구구공 v4 Grey 색상입니다. 이제는 한국에서는 나이키와 아디다스에 더불어 탑쓰리에 도달하는 신발 브랜드죠. 미국에서 탄생한 뉴발란스는 사실 역사가 굉장히 깊은 브랜드입니다. 나이키와 아디다스보다 거의 오십 년 전부터 설립되었어요. 천구백육 년에 보스턴으로 이민 온 아일랜드 출신의 윌리엄 제이 라일리가 신발의 핏을 향상시키기 위한 아치 서포트를 만들면서 시작됩니다. 첫 신발 자체는 천구백육십 년도에 트랙스터라는 모델로 시작해서 입소문을 통해 명성을 알리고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미국에서 대중적인 러닝화 브랜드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타 러닝화 브랜드들에 비해 뉴발란스만의 매력적인 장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거의 모든 신발들의 제작을 중국이나 베트남으로 외주 맡기지 않고 미국이나 유럽에서 생산하기 때문에 상품 자체의 품질이 우수하다는 겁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가격이 비교적 비싸게 느껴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대신 구구공처럼 뉴발란스의 상위 신발 라인업들은 단순히 발 길이에만 맞춰서 출시되지 않고 발볼 너비까지도 고려해서 같은 라인 중에서도 본인 발에 완벽하게 맞는 핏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뉴발란스의 가장 유명하면서도 대표적인 구구오 엑스 시리즈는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첫 구구공 즉 v1으로 시작됐는데요. 재미나게도 이 신발을 신기로 아마 가장 유명하신 애플 전 씨이오 스티브 잡스가 뉴발란스의 회장인 짐 데이비스에게 디자인 컨셉을 직접 제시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는 구구공 v2가 출시되었고 십 년이 넘는 텀을 두고 이천십이 년도에 v3, 그리고 고작 사 년 후에 제가 오늘 들고 나온 v4를 런칭했습니다. 따라서 이 구구공 v4는 출시된 지는 꽤 되었고 이미 유튜브에 많은 리뷰 영상들이 올라왔지만 이번에 새로 v4를 다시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올해 고작 몇 주 전에 v4 이후 단 삼 년 만에 v5가 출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v5의 디자인에 매우 불만족스러운 부분들이 많은데요. 일단 v4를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는 이렇게 전체적인 그레이 색감의 박스이고요. 위에는 이렇게 성조기 무늬가 그려져 있고 Made, 어, Made in the 유에스에이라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기네들이 신발들이 중국산이 아니라 본토에서 직접 손으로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 많은 브랜드예요, 뉴발란스가. 이제 박스를 열어서 신발을 꺼내 볼게요.
네, 신발을 꺼내봤는데요. 어, 이게 뉴발란스가 친절한 건지 귀찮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신발을 처음 받았을 때 보다 편하게 시착해 볼 수 있도록 신발 끈을 이제 첫 단에 이렇게 달아놓기만 하고 신고 나서 발에 직접 맞춰서 낄 수 있도록 합니다. 일단 전체적인 신발 모습은 한 바퀴 보여드릴게요. 네, 참 곱죠? 근데 이제 디테일 하나하나 살펴보면 구구공 같은 경우에는 뉴발란스 중에 어, 굉장히 프리미엄 신발에 속하는 라인답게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스웨이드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그 스웨이드 중간중간에도 마찬가지로 고급스럽고 이런 메쉬 소재로 중간중간에 되어 있고요. 신발 겉으로 측면은 뉴발란스의 상징적인 로고 패치가 견고하게 박음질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idsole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앞뒤로 두 갈래가 나눠져 있고 heel cap 쪽의 midsole을 보면 여기 이엔씨에이피라는 글씨가 적혀 있는데 이건 뉴발란스에서 자체 개발한 충격 흡수 소재입니다. 나이키의 에어맥스 혹은 아디다스의 부스트폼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위에 있는 스웨이드는 사선 박음질에 따라 어떤 날개 모양과 같은 모양과 함께 구구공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heel cap을 보시면 뉴발란스의 상징적인 엔비 로고가 배치되어 있고 아래에는 뉴발란스라고 가로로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로 위에 쪽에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쇠장식의 성조기 무늬와 함께 구구공 브이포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상단에 위치한 끈구멍들에는 이렇게 쇠처럼 생긴 플라스틱 장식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고급진 미를 더할 뿐만 아니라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구멍이기 때문인 만큼 더욱 튼튼하게 만들려는 노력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outsole 밑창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가지 이상의 고무로 된 traction pad 패턴이 있고요. 가운데에는 이렇게 플라스틱 소재를 첨부해서 더욱 안정적인 구조를 형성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솔을 이렇게 꺼내서 보시면 역시나 뉴발란스 구구공 문구가 적혀 있고 toe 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타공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역시나 런닝화의 본성은 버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적인 디테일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뉴발란스 구구공 브이포에 대한 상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이즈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일단 구구공의 경우 본인의 발 사이즈보다 기본적으로 반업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통 다른 신발들 리뷰에서는 발볼이 넓을 경우 일 up 하시라고 하는데 이 제품의 경우 발볼 너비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깊어요. 가장 기본인 스탠다드 옵션을 포함해서 총 여섯 가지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남녀노소 구별 없이 완전 칼발에서부터 왕 발볼러까지 다양한 selection이 준비되어 있으니 마치 수제화처럼 본인 발 쉐입에 가장 잘 맞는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미국에서의 정식 출시가는 백칠십사 점 구구 달러, 뉴발란스 코리아에서는 이십삼만 구천 원으로 런닝화 치고는 상당히 높은 금액입니다. 하지만 중국산이 아닌 미국 제조 수제화라는 점을 감안하고 직접 신어보시면 정말 이만한 일상화가 또 없다고 느낄 정도로 단 일 원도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약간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 가격이긴 하니 현재 v5 출시를 앞두고 v4는 현재 국내에서는 성인 사이즈가 품절인 상태인데 미국 뉴발란스 공홈에는 그레이를 제외한 트리플 블랙을 비롯한 많은 colorway들이 구매 가능하시고 약간 비주류 색상들은 할인폭도 상당히 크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홈을 제외하고도 몇몇 해외 직구 사이트들도 v4 재고가 있는 것 같으니 할인까지 받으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공식적인 재고가 없고 가품도 많이 풀린 상태라 완전히 검증된 스토어를 제외하고는 구입을 자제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비록 몇 주 전에 출시된 v5 모델에 대해 몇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일단 좀 마음에 안 듭니다. 근데 이건 뭐 저뿐만이 아니라 스니커 커뮤니티에서 대다수가 동의하는 마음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디자인인데요. 구구공 특유의 투박한 daddy shoes 컨셉이 상실했어요. 이번에 나온 v5 사진을 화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v4에 비해 뭔가 굉장히 디테일을 없애고 심플하게 만들고 싶었다는 생각이 보여요. 아마 브랜드 측에서는 이 구구공을 좀 더 캐주얼하게 런닝 같은 스포츠 외에 일상적인 복장에 더욱 쉽게 코디할 수 있도록 한 것 같은데 요즘 스니커즈 트렌드는 어글리잖아요? 근데 그런 청키슈 느낌에 굉장히 잘 어울렸던 v4를 뭔가 어중간한 이도 저도 아닌 그런 신발로 만들었어요. 마치 람보르기니가 갑자기 포르쉐 같은 디자인을 따라하는 느낌? 기능적으로는 물론 향상된 부분들은 좀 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midsole 충격 흡수 소재인 이엔캡이 좀 더 두꺼워졌고 인솔 깔창도 통기성과 cushioning이 특수화된 오소라이트 소재를 이용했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브이포만의 감성을 초월한 만큼 가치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건 언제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v4, v5 둘 다 꼼꼼히 살펴보시고 알아보시고 취향에 맞는 모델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뉴발란스 구구공 브이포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재밌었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어김없이 다음에도 보다 유용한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